베를린 장벽 57번 터널의 전설. 1961년 베를린 장벽이 세워졌을 때 가족을 만나기 위한 사람들의 간절한 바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. 그 중에서도 57번 터널은 가장 놀라운 이야기를 가지고 있죠. 동베를린의 한 가정집 지하에서 시작해 서베를린으로 이어진 이 터널은 젊은이들의 용기와 창의성이 만들어낸 결과물이었습니다. 어둠이 내릴 때마다 이들은 조용히 흙을 파내며 감시를 피했습니다. 그 결과 1964년 9월 칠흑 같은 밤 29명의 동베를린 주민이 서베를린으로의 대담한 탈출에 성공했죠. 하지만 그 외에 수많은 사람들은 생명을 잃거나 체포됐습니다. 그럼에도 57번 터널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으려는 인간 정신의 강력한 증거로 남아있습니다. 자유를 향한 인간의 의지와 창의성이 어떤 역사를 만들었는지 한번 상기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?